전력! 전력! 끝까지 전력! 잡히지 마! 전력, 전력, 전력! 더 빨리 뛸 수 있어, 윤수. 호창이 더 빠르게! 뒤에 잡히면 안 되지! 뒷사람한테 잡히지 마! 정아, 빨리 안 뛰어! 더 빨리 해, 호세. 도환이 막 돌아, 아주 그냥. 빠르게 뛰어, 빠르게. 빠르게 찍고 바로. 그렇지. 호창이 돌아야지. 찍고. 그렇지. 뒤에 장난치지 마. 정아, 자꾸 느려. 정아 다 잡혀, 다 잡혀, 이정아. 그렇지. 주찬이 좋아. 그렇지. 현승이, 호찬이 좋아. 류윤성 바로 출발했지 너. 꽃갈 4개 지나면 출발. 수민이 좋아. 그렇지 정아야, 잡히면 안 돼.